어디로 튈 때를 먼저 정해놔야 되겠는데? 잠깐만요. 아, 여기 튀면 걸릴 것 같아. 여긴 아닌 것 같은데. 아, 애매하다. 어디로 도망쳐야 되지? <laughs> 여기 뭐 구멍 같은 것도 있고. 아, 자. 자, 도망칠 준비하죠? 야, 튀어. <laughs> 야, 일로 튀어본다. 일로, 일로, 일로. 어, 빨라, 빨라, 빨라. 빨라. 여기. 뿅? 됐나? 아, 진작에 일로 튈걸. 아, 괜히 반대쪽으로 갔어. 이 도깨비가 대체 몇 마리예요? <laughs> 한두 마리가 아닌데? 이건 뭐야? 이건 뭐고 저건 뭘까? 여기 뭐 구멍 같은 게 있어요. 어? 드라이버. 음, 요거. 심 바꾸고. 일자, 아이. 어, 오케이. 드라이버 써. 자, 이제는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라이터를 태워야 되나? <laughs> 드라이버로 저건 열었는데 일단 요 의자로 저기 위에 뭐 있나 한번 가볼까요? 뭐 암호일 것 같은데. 아이고, 뭐야? 여기까지 밀리네. <laughs> 뭐야? 이게 아까 그건가 보네. 삼각형. 삼공, 삼공사오. 삼각형 원, 사각형, 오각형이었으니까 삼공사오 맞죠? 응. 지하실 열쇠. 오케이. 지하실 열쇠는 지하실 열쇠고, 얘는 뭐야? 얘 그냥 나사만 뜯고 끝인가? <laughs> 이게 끝이 아닐 것 같은데, 아무리 봐도. 아니요, 조각 아직 다 못 모았어요. 뜯어지지가 않아. 다시 간다. 뿅. 지하실 열쇠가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아.
여기. 그렇지. 와. 어, 괴물이 진짜 많어. 이게 뭐야? 어! 오지마! 야, 이거 어떡해, 어떡해, 야, 어떡해, 살려줘. 야, 아니, 이게 뭐야. 저걸, 저걸 어떻게 피해. 아니, 말이 안 되네. 와. 아니, 뭐야, 저게. 자, 어, 여기 절로 가면 무조건 죽는 건가? 계속 누르면 열려요? <laughs> 아니, 진짜. 아, 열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. 아, 당황했어. 아, 야, 너무하네. 어, 이번에 저장하자. 자, 다시 가겠습니다. 가보지 뭐. 고! 아, 이거는, 아, 쟤네들 다 나중에 만나는 거예요? 와, 너무 많어. 이쪽으로 가면 문 열고 오던데. 야, <laughs> 빨리 가자. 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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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줘. 문 열어줘. 빨리, 빨리, 빨리. 됐다. 됐다. 됐나? 이제 어떡하지? 어, 다시 가. 어, 다 어디 갔어? 자, 일단 일로 가봐. 어. 아, 문을 몇 번 눌러야 되는 거야? 아, 됐어. 추가. 어, 뭐야? 얘 죽었는데? 아니야, 얘 죽었어. <laughs> 얘, 아니야, 얘 죽었다고. <laughs> 죽었어. 내가 보기엔. 얘 이거 뭐야? 얘 어떻게 산 거야? 아니야, 함께 행동하지 마. <laughs> 딱 봐도 귀신 같은데. 아니, 쟤 데리고 다녀야 되나? 아, 자, 일단 저장을 했고. 어, 아무리 봐도 귀신 같은데. 아니, 아까 그 괴물한테 쓰러져가지고 혼자 남겨졌던 앤데, 쟤 뭘 믿고 저렇게 데리고 가지? 어, 조각 한 개는 어디 있을까요? 조각이 지금 한 개가 더 필요해. 됐다. 한 개 더 있을 것 같아요. 한 개 더 있는 건 아까 아무리 봐도 거기 같은데. 자, 일단은 여기로 가서 위치는 알겠는데 한 개 더 있는 거 왠지 느낌이 이제 딱 오는 방이 있거든요. 여기는, 여기는 뭔가 없나?
이 요방이거든요, 요방. 요방. 요방에 여기 구멍이 있어요. 여기 위치는 알겠는데 여기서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걸 모르겠습니다. 그게 지금 수수께끼야. 응? 저기 뭔가 껴야 되는 건가? 여기 드라이브로 뚫어까지 났거든요. 저건 어떻게 구하는 걸까? 혹시 내가 안 가본 데가 있나? 이 길이 또 있니? 없어. 어? 이건 뭐야? <laughs> 아이, 참. 아, 이번에 어이가 없어가지고 도망도 못 가겠네. 좋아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 자, 이거, 이거, 이거 뭐, 어, 푸른 조각. 오케이. 자, 느낌이 오네요. 저기서 뭔가 이제 떨어진 게 있었고, 그 괴물이 나오는 거 보니까 저기야, 저기. 어떻게 도망가지? 아, 도망가는 게 문제인데. 자, 이거 끼고, 일로 가서, 올라가고, 자, 도망이 쉽지 않아. 일단은 저장해놓자. 여기다가. 오, 어떻게 하지? 자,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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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리. 아니, 못 떨어지는데? 이거 어떻게 해야, 어, 돌아서 이렇게 나와야 되나? 어, 다시, 다시, 다시. 다시. 오케이, 다시 해봐. 자, 와라. 와. 와. 들어와. 하고? <laughs> 먼저 떨어지면 어떡해. 어, 뭐야. 왜 안 와, 이번엔. 푸른 조각을 얻었다. 오케이, 떨어지자. 이럴 줄 알았어, 이럴 줄 알았어. 자, 당황하지 않고 그냥 가겠습니다. 이렇게. 아이고. 됐다, 됐다. 됐다. 저장해. 저장해. <laughs> 저장해. 야, 이 번. 이 번에 저장한다. 오케이. 자, 저장하고, 어, 그럴까? 아, 저 친구 왠지 의심이 가는데. 자, 조각. 여기다 껴. 어, 뭐야? <laughs> 아이, 아이, 씨. 거봐. 내가 같이 다니지 말자 그랬잖아. 아이, 진짜. 아, 역시 귀신이야.
아, 이게 다 알고 있는데도, 어? 저는 친구를 받기 싫었는데, 어? 아까 거기서 만약에 이제 선택지가 나왔으면 좋았겠다, 이 게임. 타쿠로를 데려가겠습니까? 안 데려가겠습니까? 요렇게. 어? 어쨌든, 좋았어. 어? 야, 바로 나와. 야, 튀자. 어디까지 오니? 야, 좋아. 어, 대단히 많이 쫓아오는데요? 아, 이거 끝까지, 끝까지 쫓아오는 거야? 뛰어내려. 오케이. 어, 됐다. 됐다. <laughs> 됐다. 됐다. 좋아. 튀자. <laughs> 도망쳐. 도망쳐. 됐어. 됐어. <laughs> 됐어. 자, 타쿠로 사왔었지. 오케이. 타쿠로 버리고 탈출한다. 푸른 조각 끼고. 자, 이거 뭐야? 뭐 주니? 됐나? 고! 아, 이거 끝이 아니네. <laughs> 아, 이 엔딩인 줄 알았는데. 아, 진짜. 야, 이번에 저장해. 오케이. 나가. 뭐지? 아, 나가서 쫓아오는데. <laughs> 아니, 아, 튀어, 튀어. 어, 뭐야. 더 이상 안 오나? 끝? 필사적으로 달리는 중거, 달리는 중 거리로 나왔다. 괴물은 더는 쫓아오지 않았다. 결국 친구는 다 죽고 혼자 살았네. 그 괴물의 정체는 무엇이었던 걸까? 나로서는 알 수가 없다. 친구들은 지금도 행방불명이다. 다 죽었는데 뭐. 뭐야 또. 얘 뭐야? 또 있어. To be continue. 쟨 근데 사람이 아니라 약간 돼지처럼 생겼는데. <laughs> 호빵맨이나. 어! 아오오니 끝! 괜찮네요. 중간에 이제 약간 이제 퍼즐을 모르면은 많이 헤맬 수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부분은 이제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나름 여기까지 끝까지 금방 깼네, 하루 만에. 음, 재밌었습니다. 음, 잘 만든 게임이네. 음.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었어. 여기 또 뭐, 뭐라도 있나? 한 시간 이십팔 분 삼십삼 초? 오케이. 주인공의 이름을 무적으로 하면. 무적으로 하면 뭐? <laughs> 무적으로 하면 뭐지? 뭐지? <laughs> 무적으로 하면 뭐지? 아, 궁금한데? 나중에 한번 해봐야 되겠다.